색이 태연님, 옥색이 궁디님이네요. 저 홈팀, 조아팀 종족이 요래, 요래, 이렇게고요. 어이 네다팀 종족이 요래, 요래, 요렇게네요. 그냥 한 주 미뤄지기 전에 네다팀에서도 고수님들 계셨을 때 그때 하는 게 더 좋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우리가 인원이 없어가지고 댓글 달아놓고 안 오시는 분들도 많고 되게 어려웠어요. 근데 밸런스가 좀 안 맞는 부분은 저도 인정은 하거든요. 다들 이제 토스분들은 나옵니다. 자, 투질씩 움직이죠. 자, 대슈님은 쭉 들어가고, 파파 오빠도 나오고요. 지금 여기 궁디님도 그냥 움직입니다. 자, 일단은 대슈님이, 자, 일단은 원프로브 지금 아직 여기 섰거든요. 움직이진 않고 있어요. 자, 이러면서 궁디님은 요 플레이를 가고 계시고, 자, 안전하게 포지를 지어서 포토를 박아주는 파파 오빠고, 요거 컨 자기 본진 컨 하느냐고 요쪽은 컨을 못했나봐요. 질럿은 하나 이미 따였고, 자, 순검 오빠가 이제 깐쭈롤 합니다. 마린 깐쭈롤 질럿 5마리, 궁디님 질럿, 아가씨도 나온 상태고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대슈님이 포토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걸 그냥 포토 점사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점사 들어가네요. 보라색 빨무초님도 zealot 올라왔고요. pylon까지 제거를 깔끔히 해주네요. 네, 파파오빠도 zealot이 오긴 왔는데, 병력 지금 따로따로 놀아가지고 이게 다 싸잡혀 먹혔습니다. 여기 태연님은 계속 째고 계시고요. 오버 시야에 들어갔기 때문에 안되겠다 싶어서 일단 sunken 변태를 하고 있긴 한데, 완성된 sunken가 하나였다가, 그래도 probe 비벼줘서 일단 sunken 변태는 다 완료가 됐네요. 드론 비비기. 드론 잘 비벼주고 계시네요. 이거는 막았어요. 이 맘에 버리면 안 되죠. 쪽수가 적은데 들이대면 안 되죠. 같이 당겨야죠. 아직까지는 움직임은 없네요. 그냥 다들 발전 분위기? 이게 노래 소리가 작나?
다들 탱크 올리고 쇼부를 볼라는 건가요? 아, 갇혔습니다. 파파오빠가 한번 zealot 살짝 빼보려고 했는데 갇혔네요. 자, 9시로 들어가네요. 자, help 바로 와주고 계시죠, 여기. 궁디님. 아, 근데 이거 잘못하다가는 싸잡혀 먹힐 수도 있는데, 아, 그래도 판단 좋습니다. 뒤에서 탱크 잡아주는 거 좋거든요. 이 탱크도 죽었다. 아, 요 판단 되게 좋네요. 탱크만 점사해준 거. 다시 또 탱크 나와서 요쪽에 시즈하면 9시 태연님이 좀 위험합니다. 지금 병력이 같은 팀파들 병력이 지금 없어요. 병력 지금 와장창 뽑고 있는 타이밍이라 다크가 일단 나오긴 나왔는데 아까 분명히 옵저버가 있었거든요? 네, 아까 옵저버 있는 걸 봤는데 observer가 죽었나요? observer가 안 보이네요. 아, 여기 help 온 zealot 움직여야 되는데 저 옵저버 여기 밑에 있네요. 그래도 가까스로 막긴 막았습니다. 일단 막긴 막았어요. 저그가 태연님이 일단 막긴 막았는데 병력이 쏟아지네요. 대슈님 병력 많네요. 여기 빨무초님도 계속 찍어주고 계시고.
다크가 쓱싹쓱싹. 아, 네. 스캔 뿌렸나? 아, 일단 이 다크가 살긴 살았구나. 아, 탱크, 계속 탱크가 죽네요. 순검 오빠 탱크가 계속 죽어. 드론이 없긴 없어. 피해가 지금 9시 태연님이 되게 커요. 이때 이 악한 무섭죠. 질러 놓으면 바로 녹는 이 악한. 타이큰 형님 안녕하세요. 악한 무서워요, 악한. 자, 이러면서 이게 궁디님입니다. 근데 이게 다 시야에 다 보여가지고 일단 19킬. 자, 다크가 옵저버트리 겁나 점사하죠? 이 건물은 부셔졌어요. 옆탱을 하고 있는 순검 오빠네요. 9시 태연님은 이제 다 죽었고, 어디 드론 이렇게 피한 건 없나? 그냥 끝난 것 같네요. 도망가고 이런 거는 아직 못 하셨나봐요. 아, 옆탱 싫죠. 옆탱 짜증납니다. 투스 입장에서는 상당히 짜증이 날 거예요. 여기도 옆탱이거든요, 여기도. 여기는 여기대로. 여긴 여기대로. 저 애나 채팅 다 보고 있는데 뭐. 다 봤어. 드라군. 나 닮은 드라군. 옆탱 그래도 제거해주네요. 요거 죽었다. 근데 이쪽 라인에 순검 오빠가 다시 자리 잡았다는 거. 여기를 깨니까 일로 와버렸어.
하템, 빨무초님 하템이 일꾼 21kill이나 했네요. 7시 파파오빠도 이제는 끝났네요. 11시 궁디님만 남았다는 거. 지지가 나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